오케이, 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지금 2월 14일 새벽 2시 반 정도 됐고요. 사실 오늘 방송을 안 하고 빨리 자기가 생각을 좀 하기도 했는데 굉장히 인상 깊은 기사가 한 개 보여서 이거는 소개를 꼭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기사가 굉장히 많았어요. 최근 보면은 13일 월요일에 올라온 기사가 되게 많았고 사실 소개하고 싶은 내용들이 되게 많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이 기사가 쏟아지네요. 예, 근데 이 많은 기사들 중에서 보면은 김현욱 코치에 대한 기사가 있고 나균안 선수 기사가 있고 또 1루 연습에 대한 기사가 있고 한동희 선수죠. 그 다음에 김태연 선수 기사도 있고 김상수 선수 기사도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고른 거는 김현욱 코치 기사였어요. 일단 옷센 기사고요. 쉬는 게 좋으면은 야구 안 하는 게 맞다라는 굉장히 매운맛 그런 제목인데 저 되게 인상 깊었던 것이 정말 올 시즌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은 게 사실은 우리 팀의 근본적인 문제점인데 그 누구도 쉽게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굉장히 이번 시즌 준비하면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고 실질적인 변화가 있으면서도 또 순혈주의에서 타파를 해서 정말 외부의 코치를 데리고 오면서 어떻게 보면 선수 때부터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없애고 정말 강훈에 매진하고 있는 게 가장 올 시즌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좀 보면은 1차 스프링 캠프, 역대급 훈련량이라고 모두가 이제 입을 모으고 있는데 왜 봄대일까? 이런 의문을 모두가 가졌단 말이죠. 근데 계속 얘기했듯이 결국은 이 구단 수뇌부는 다방면으로 고민한 끝에 훈련량 부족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삼성과 LG를 거치면서 독사라는 독한 별명을 가진 김현욱 트레이닝 코치를 영입을 했고, 김현욱 코치는 다 아시겠지만 삼성 쌍방울 삼성을 거친 언더핸드 투수 출신이고 그 유명한 97년 중간계투 20승의 주인공입니다. 근데 워낙 그때 말도 안 되는 혹사를 하면서 본인도 무릎 부상으로 고생 굉장히 많이 했고 하다 보니까 그 누구보다도 이런 기초 트레이닝 체력의 중요성 그리고 부상에 대해서 조심하는 것들 신경 쓰는 부분들은 정말 본인이 몸으로 경험한 거기 때문에 가장 전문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김현욱 코치가 합류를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오전 8시부터 시작되는 웨이트 트레이닝 시간부터 오후 3시까지 이어지는 정규 훈련 시간은 선수들과 함께 빡빡하게 움직이면서 조련을 하고 있는데 김 코치의 사명감이면서도 스스로 왜 롯데가 침체기에 있고 고비를 이겨내지 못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갖고 있었기에 치열하게 이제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김현욱 코치는 첫째로 지적하는 게 선수들의 낮은 한계를 지적을 했어요. 김현욱 코치는 롯데 선수들은 이 고비와 한계의 벽이 너무 낮게 책정되어 있다. 물론 열심히 한다. 하지만 현재 가진 것만큼 열심히 한다. 열심이다. 한계치를 더 높게 두지 않는다.
정말 이 촌철살인의 멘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뒤로는 본인은 지금 100%입니다라고 하는데 그 100%라는 자기 사진의 능력치와 자기 자신의 능력치겠죠. 자기 자신의 능력치와 한계치를 잘 모르는 것 같다. 롯데 선수들은 그걸 아직 깨보지 않은 것 같다. 이게 다인 줄 아는 것이다. 라고 정말 이 한마디 한마디 우리 팬들이 정말 듣고 싶었던 속 시원한 그런 멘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고비와 한계의 벽이 너무 낮게 책정이 되어 있다. 이 말이 진짜 이 정말 촌철살인이 아닐 수가 없는데 나름대로 다 열심히 했겠죠, 물론. 근데 그 열심의 기준이 너무 낮았다는 거. 근데 그게 낮다는 것을 그 누구도 쓴소리를 해주지 않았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앞까지는. 네, 근데 이제 김현욱 코치가 오면서 그 벽을 드디어 깨주고 있다는 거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낮게 설정되어 있던 벽을 무너뜨려주고 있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고, 그리고 또 현재 가진 것만큼만 열심히 예, 그리고 지금 100%입니다라고 하는데 그 100%는 네, 사실은 100%가 아닌 거죠. 그래서 그것을 깨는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 차우찬 선수는 삼성과 LG에서 김현욱 코치와 계속 했기 때문에 지금의 연습이 익숙한데 차우찬 선수는 과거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저는 적응했다. 선수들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언젠가는 이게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알 거다. 그러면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이예요. 차우찬 선수는 이미 100을 넘은 선수란 말이죠. 네, 그렇다 보니까 차우찬 선수는 이것이 막 힘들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막 진짜 한계를 막 시험하는 그런 엄청나게 빡센 훈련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네. 잠깐 제가 좀 한글을 열어서 보면은, 네. 그러니까 그 차이예요. 차우찬 선수는 지금이 100% 프로의 연습 아닌 걸 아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에는 물론 경험을 많이 한 것도 있는데 본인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의 훈련이 이게 나의 끝이 아니라는 거 아는 거예요. 근데 기존 롯데 선수들은 김현욱 코치의 지금 훈련이 100% 프로를 상회한다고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미 한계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겁나 힘든 거예요. 근데 그것을 깨기 위해서는 정말 강제로 돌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진짜 프로 레벨에 있는 선수들한테 이게 굉장히 사실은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웃긴 일이지만 이렇게 해야 되는 팀이 된 거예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굉장히 이런 훈련이 필요한 상황까지 팀이 뭐 어쩔 수 없이 와 있고, 그래서 굉장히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이어서 얘기를 하면은 김현욱 코치도 나 역시도 운동을 해봤지만 굉장히 고독한 싸움이다. 하지만 힘든데 그 쾌감을 맛본 선수들은 알고 있다. 잘하면 대접받는 것이다. 잘했을 때 오는 달콤한 열매들이 많다는 것을 안다. 라면서 힘든 걸 안 해본 선수들은 그 지점까지만 생각한다. 한계를 뛰어넘으면 뭔가 좋은 결과가 올 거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게 진짜 너무 제가 이 마음이 깊게 와닿아가지고 소개를 꼭 해주고 싶었어요. 힘든 걸 안 해본 선수는 그 지점까지만 생각을 한다. 네, 이 진짜 다른 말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진짜 맞는 말이고, 힘든 걸 안 해본 선수들은 그 지점까지만 <laughs> 생각한다. 네, 진짜 뼈를 거의 뭐 발골하는 수준의 멘트입니다. 그래서 김현욱 코치는 선수들의 한계치를 더욱 끌어올리기 위해서 워밍업 시간부터 고함치고 박수치고 있다. 그는 제가 고함치고 독려한 이유가 바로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나만의 발버둥이다. 선수들에게 채찍을 가해서 계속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군대 훈련소 시스템이죠. 정확히. 네, 근데 물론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한참 저보다 연배가 높으신 분들이 엄청 많으시기 때문에 참 뭐 민망한 멘트지만 다 그런 경험은 있으실 거예요. 훈련소에서 정말 뭐 달리기 뺑뺑이 그런 것도 그렇고 정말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싶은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데 해내요. 왜냐면 거기서는 나의 한계치를 내가 설정할 수 없거든요. <laughs> 나의 한계치를 내가 설정을 할 수 없고 오로지 굴리는 대로 그것이 계속 생성되는 한계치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이 견뎌낼 수 있는 만큼은 해낸단 말이에요. 뭐 하다못해 군대에서도 진짜 못하면은 열애가 되죠. 적어도 제 땐 그랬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 보실 때는. 네. 아무튼 그런 거기 때문에 구시대적인 훈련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구시대적인 훈련을 할 수밖에 없는 팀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연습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더 이상 설렁설렁이 없다. 구령도 크게 붙이고 훈련 강도를 높이면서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간다는 지론이다. 최고참 전준우부터 이적생 유강원 신인 김민석까지 김현욱 코치가 이끈 변화인데, 김현욱 코치는 너희들 스스로 끌어올리지 않으면 우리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다. 부진의 원인 중 전부는 아니겠지만 분위기 자체가 죽은 것도 원인이다라면서 지금 많이 밝아졌다. 이제는 당연하게 파이팅을 내고 있다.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분위기 자체가 죽어있다. 이게 참 충격적인 말이죠, 사실. 이전까지는 분위기가 굉장히 파이팅이 없는 분위기였다는 거. 근데 이것이 드디어 이제 바뀌고 있다는 거 있고, 사실 롯데 하면은 더그아웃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로 사실 많이 알려졌던 팀인데, 그것이 뭐랄까 외부에 비치는 것만 그랬던 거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그러니까 그 분위기라는 게 뭔가 정말 그 끌어올려야 할 때는 죽어있고, 그러니까 분위기를 많이 탄다는 팀이라는 얘기가 결국 그거인 것 같아요. 사실 파이팅을 하고 분위기를 살려야 되는 건 팀이 어려울 때, 못할 때, 지고 있을 때인데, 이 팀은 잘할 때는 막 신나가지고 막 하다가 못할 때는 오늘도 지는갑다 하니까 분위기를 많이 타고 초반에 반짝하고 성적이 떨어지고 이런 게 반복이 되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김현욱 코치가 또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나만 보면 겁이 낸다고 <laughs> 웃으면서도 우리가 실패를 했고 성적을 그동안 못 냈기 때문에 앞으로 바뀌어야 한다면 한번 바뀌어봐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단장님이 나를 불렀고 우리 코치진이 모인 게 아닌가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지금 뭐 김현욱 코치도 그렇고 배영수 코치도 그렇고 정말 군대 훈련 조고를 지금 코치로 거의 데려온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뭐 입에 단내가 내게 돌리고 있는데, 네, 우리 단장님이 그래서 불렀죠. 그리고 앞으로 바뀌어야 한다면 한번 바꿔봐야 하는 실패를 했고 성적이 못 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변명이 필요 없어요. 성과가 안 났기 때문에 이제 굳이 좀 뭐랄까 정말 알아서 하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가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연습량이 역대급이라고 하는 선수들이 지금 불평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이전에 자신들이 변했다면 이런 변화는 없었을 것이다. 성공을 못했는데 변화가 없다면 실패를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된다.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그냥 실패하는 것이다. 라면서 현대 롯데의 노력을 설명했는데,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 야, 이게 참 김현욱 코치가 거의 시인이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이 기사 인터뷰에서만 정말 엄청난 명언들을 쏟아낸 것 같아요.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 예. 또 뭐 다른 미사여구가 필요 없고 정말 맞는 말. 네. 진짜 뭐 주옥 같은 진실의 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허걱대는 선수들에게도 진심을 담아서 전한다. 쉬는 게 좋으면 야구를 안 하는 게 맞다. 저는 녹슬어서 관둘 것이냐 자라서 관둔 것이냐를 정하라고 선수들에게 말한다. 안 아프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건 극소수의 천재들이다. 훈련을 더해야 한다는 마음을 먹은 애들이 발전한다. 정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맞는 말이고, 이런 정말 참 야구인 코치님을 모신 것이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안 아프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건 극소수의 천재들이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아픈 말이지만 맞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보고 제가 생각이 나요. 김연경 선수가 생각이 나는데, 김연경 선수가 외부에 알려진 멘트들 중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그 부상을 항상 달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종목은 다르지만, 근데 이제 재활 그 트레이너한테 이제 마사지나 그런 경기 후에 그런 컨디셔닝을 받으면서 맨날 그 했던 유명한 얘기가, 아픈 건 원래 아팠다. 선수는 경기에 나가야 한다. 라는 말을 한 게 제가 기억에 남아요. 네. 아픈 거는 옛날부터 아팠다고. 아픈 건 원래 아픈 거고 나는 경기에 나가야 한다. 그게 선수다. 네, 선수는 경기장 위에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 뭐 그 정도의 마인드를 갖는 건 사실 쉽지 않겠지만, 안 아프면 당연히 좋겠지만, 아픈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운동선수의 삶이라는 게 참 아픈 말이지만, 그런 마인드셋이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훈련을 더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김현욱 코치는 나는 선수들에게 독사라고 불러도 좋고 못된 코치라고 불러도 된다. 운동을 해야 한다. 이는 습관을 익히는 캠프다. 이 좋은 습관이 선수들에게 머리가 아닌 몸으로 스며들기를 바란다면서 내가 다른 트레이너보다 월등하지 않다. 그저 나의 진심이 통했으면 좋겠다. 지금 하는 훈련이 기본이 되기를 바란다. 그런 다음 우리 팀이 정말 좋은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 그거 하나다. 라면서 롯데의 성공 하나만 바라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김현욱 코치의 진심과 우리 팀에 정말 필요했던 부분들을 정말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뒷기사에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김현욱 코치에 대한 얘기가 딱 한 개가 더 있었거든요. 그 밑에 다른 기사에 제가 봤던 것 같은데, 네, 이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롯데 관계자라고 적혀 있는데, 마이투상 김현욱 코치의 느낌이 나는데, 오승환이나 추신수를 보면 몸이 점점 커진다. 30대 초반대와 지금 몸이 완전히 다르다. 회복이 늦어지고 근육이 힘이 떨어지니까 더 키워서 많이 하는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더 해야 하는 이유 라면서 더 치열한 훈련을 요구했는데, 이 말이 앞에 얘기했던 김현욱 코치의 말하고 연결이 돼요. 보면은 안 아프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건 극소수의 천재들이다. 네, 그러니까 오승환 선수, 추신수 선수 당연히 아프겠죠. 나이가 많고 이제 부상을 안 달고 뛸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선수들은 계속해서 좋은 선수로서 남기 위해서 정말 훈련이 더 하고 몸을 더 키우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프지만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더 운동을 하고 더 몸을 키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항상 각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올해는 정말 이 마음가짐이 정신적 개조가 되고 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적어도 정말 소위 제가 작년 시즌 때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4월에 좋을 때 그 지점이 안 보인다. 소위 쎄하게 느껴지는 그 지점이 안 보인다는 얘기 했었는데, 사실 우리 팀이 그 패배의 느낌이 확 오는 그 지점이 안 느껴지는 야구를 해야지 좋은 야구를 하고 있고 강팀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제 팬분들이 야구장에 가서 볼 때 소위 맥 빠지는 경기, 자포자기하는 경기, 정말 야유를 하지 못해서 상대팀을 응원하는 경기, 그런 경기를 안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한 그런 스프링 캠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김현욱 선수의 오늘 이 인터뷰를 보면서 저도 좀 생각을 하게 많이 된 것 같아요. 스스로 한계를 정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뭐 저도 살면서 그런 이제 나약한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스스로 한계를 보이는 게 아닌가, 더 많이 하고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좀 가르침을 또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른 기사들도 정말 그 소개할 기사가 많은데 이게 기사가 나오는 게 좀 요일마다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좀 배분해가지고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의 우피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Power of One 롯데 자이언츠.